일 분 안 걸립니다. 교통사고나 운동하다 다치셨나요? 치료비만 받고 끝내면 하수입니다. 고수는 상해후유장애 보험금까지 챙기죠. 상해후유장애는 급격하고도 우연한 외래의 사고로 신체 장애가 남았을 때 지급됩니다. 중요한 건 삼 퍼센트 이상 조건입니다. 아주 사소한 불편함부터 큰 장애까지 모두 포함되거든요. 설마 내가 장애겠어? 라고 생각하시죠? 아닙니다. 뼈가 어긋나서 붓거나 금만 가도 부위에 따라 장애 인정이 가능합니다. 무거운 짐을 들다 삐끗해서 생긴 추간판 탈출증도 상해 기여도에 따라 보상됩니다. 운동 중 무릎, 인대가 끊어져 약간의 흔들림만 남아도 고액의 보험금이 나옵니다. 지급액은 가입금액 장애율입니다. 일억 원 가입 시 가벼운 장애 오 퍼센트만 인정받아도 오백만 원이 일시금으로 나옵니다. 진단비처럼 한 번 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사고마다 계속 받을 수 있다는 게 핵심이죠. 지금 운전자 보험이나 실손보험 증권을 확인해보세요. 상해후유장애 삼 퍼센트가 들어있나요? 없다면 사고가 나도 치료비만 감지덕지하며 손해보게 됩니다. 내가 겪은 사고가 상해후유장애 청구 대상인지 궁금하신가요? 지금 바로 댓글에 상해라고 달아주세요. 구독하고 제대로 보장받으세요.